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 다시 들리니 이 슬픔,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준령 넘느라 온몸이 고나나. 이 죄악 세상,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선지, 옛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hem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 다시 부르니 온 세상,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귀하죠? 이 아름다운 찬양. 제가 학생회 회장할 때 중고등부 고등학생 이걸 이제 영어 수업 시간에 오늘 밤 이거 준비하느라고 이제 미리 이렇게 보고 있다가 영어 선생님한테 걸렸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너 그거 불러봐 그래갖고 수업 도중에 <laughs> 이걸 불렀다니까요. 그랬더니 정인세 선생님인데 아이고 됐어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 찬송은 내가 계속 잊지를 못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여기서 옛 선지가 누구죠? 4절에 옛 선지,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네? 아니, 옛 선지자가 예언을 했잖아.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고. 옛 선지 그 사람이 미가잖아요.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지극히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내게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옛 선지 예언 뭐하여? 그러니까 여기서 옛 선지는 누구라고요? 미가 선지자죠. 미가 선지자. 미가 선지자가 그래서 주 예수 탄생하셨다. 그죠? 옛 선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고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상 줄령 넘느라 온몸이 고나니 이 제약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 그래서 주님은 이런 괴로움 많은 세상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오셨다고 이 찬송가 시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시편 112편. 너무 좋은, 여러분 힘들 때마다 많이 읽는 시편이죠. 여러분이 읽어주세요. 1절 할렐루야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이 한 절만 있어도 굉장히 좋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여기서 크게란 말에 동그라미 하시고요. 이왕 할 바는 크게 믿고 크게 즐거워하고, 그죠? 크게, 정말 누구보다 더 뛰어나게, 더 사랑합니다. 더 모아 그와 같이 그레이트, 더 크게, 정말 이왕이면 남보다 더 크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는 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말씀이 그립고. 그래서 옆에 적으세요. 시편 119편 이렇게 적어보세요. 시편 119편은 176절인데 이게 우리나라 가 하면 가하고 8절, 나하고 8절 이런 식으로 곱하기 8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도 알파벳이 있죠. 그죠? 그 알파벳 가 하면 가로 8절을 쭉 8절 쓰고 나 하면 나를 8줄로 쫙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건데 정말 이 시편 119편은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세요. 말씀을 사모하다. 헐떡인다. 왜냐하면 말씀을 사모하려고 달리기 막 거기 가면 헐떡거리죠. 그래서 정말 이 말씀을 읽기 위해서 사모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가고 말씀을 읽는데 그런 가는 내 심정이 막 속이 헐떡헐떡거린다는, 숨차서 그럴 정도로 사모하기 때문에 막 달려가잖아요. 어떤 보세요. 가수가 온다니까 그 가수 공연 보려고 가면 줄 서죠. 유명한 사람. 그러면 막 새벽부터 아침 기다리고 있잖아요. 어떤 그런 거 뉴스에 안 나와요? 텐트 치고 왜 앞에서 있잖아. 그렇게 사모한단 말이에요. 사모. 예수님을 사모. 우리가 지금 새벽에 이렇게 <laughs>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명을 이렇게 크게 즐거워하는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2절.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의 후손이, 시작. 여러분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정직한 자들에게 하들의 후손에게 뭐가 있다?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다 적으세요. 엘리는 어때요? 그냥 사명을 잘 감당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린 사무엘아 이렇게 사무엘하고 얘기하지 엘리랑 얘기 안 하죠. 그러니까 사무엘은 어리니까 엘리가 부른 줄 알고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안 불렀어. 이상하다. 자기 이름 불렀는데 또 사무엘아. 그러니까 또 가니까 안 불렀어. 그때 엘리가 아, 하나님이 나하고 얘기 안 하고 누구를 불러요? 사무엘을 부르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고 사무엘아, 만약에 또 사무엘아 그러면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라 가르쳐줬죠. 기억나시죠? 근데 보세요. 엘리의 그런 비둔하고 기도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되니까 자손이 홉니와 비느하스죠. 그의 후손은 오히려 법궤를 막 가져가서는 안 되는 것을 자기 생각으로 전쟁터 가지고 나갔다가 죽죠. 그래서 이 이제 배 안에 며느리가 임신하고 있었는데 그 손자가 태어났는데 이름이 이가봇이에요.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집에서 떠났다. 예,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말이 뭐라고요? 이가봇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후손이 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뭐가 돼요? 떠났다. 이런 소리를 듣는단 말이에요. 자, 그러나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잘 되죠. 하나님이 다윗 때문에 후손을 축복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같은 복을 주시다니 사무엘하 7장에 보면요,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내가 왕이 된 것도 좋은데 후손이 대대로 이 왕위에 오른다니 너무너무 이와 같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복이 너무 크다. 나에게 주신 것이 너무 크다. 근데 하나님은 아니야 아니야, 너 복 받은 게 너무 적어서 내가 크게 주려고. 자, 따라하세요. 하나님은 내가 받은 복을 적다 하신다. 다윗이 엄청난 복을 받는데도 하나님은 아니야, 그거 너무 적어. 적음이라 더 큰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적게 여기시고 크게 더 많은 걸 주시려는 하나님. 여러분, 오늘 여호와의 계명을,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면 이런 후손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복을 줄 줄 믿습니다. 3절입니다. 부와 재물이, 시작. 예, 부와 재물이 누구에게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그런 또 정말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하나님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와 재물이 그 집에 있고 공의가 영원히 서 있으리로다. 그 다음 4절 시작. 여러분, 잘 믿는 사람도 위기가 있죠. 인생에 어두울 때가 있죠. 아멘. 어두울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빛이 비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두움에서 일어나는, 다시 더 일어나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이는 그런 축복. 왜? 하나님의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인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집을 축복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5절 은혜를 베풀며, 시간자님 시작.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적으세요. 바르실래라고 적으세요. 바르실래. 나이 많은 할아버지인데요. 다윗이 어려움을 당하고 도망갈 때 급하게 자기 집에 있는 음식들이 있죠. 전도 구워오고 뭐 나름대로 과일도 가져오고 포도주도 가져오고, 그래서 다윗 일행들이 있잖아요. 도망가는 그 사람들에게 먹을 걸 제공하니까 다윗이 너무 감사해서 바르실래예요. 그 사람이 나중에 돌아오면서 당신 청와대에 근무해라 이러니까 바르실래가 아유 저는 나이가 많은데, 그래서 바르실래 아들이 가죠. 대신 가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그래 그럼 네 아들이 와서 청와대 근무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은혜를 베풀며 뭐 하는 사람? 주는 사람. 이렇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런 사람 6절 보세요. 그는 영원히 시작. 계속해서 시작. 흉한 소문을, 이 말이 뭐예요? 흉한 소문이 코로나가 오고 IMF가 오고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일이 있어도 그 집은 든든히 서요. 여러분 이렇게 될 줄 믿습니까? 오늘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후손들 손자 손녀들이 이렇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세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 재아가 애들이 결혼도 안 했을 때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손자 손녀가 있어 없어? 없죠. 아, 근데 우리 아버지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인사드리려 할 때 방에서 소리가 들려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기도하는 소리란 말이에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우리 재아 아들, 손자 아들, 그리고 우리 재아의 아들 증손자 <laughs> 이렇게 기도를 하다니까요. <laughs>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애들 후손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증손자를 위해서 막 기도를 하더라고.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제가 그때 야 늦게 믿으셨지만 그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로 구하는 그런 믿음의 부모가 있는 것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지금은 안 보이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있게 하셔요, 안 하세요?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정말 날마다 정말 베풀면은, 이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그렇게 축복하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계속 읽겠어요. 자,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여서 8절 그의 마음이 시작. 하지만 반대로 악하게 사는 사람은 마침내 보응을 받아요. 안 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분열을 주고 이런 사람은 반드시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9절 보세요. 그가 시작.
예, 여러분 오늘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8절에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대적들이 있죠. 그 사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후손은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끝까지 잘 된다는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마지막 10절 악인은 시작. 예, 악인은 그냥 구경만 하는 사람이에요. 거기다가 적으세요. 구경꾼이 되지 말자. 복은 내가 받아야지. 복을 받는 자가 돼야지. 아우, 저분 잘 믿으니까 복 받네. 맨날 남 복 받는 거 부러워하고 구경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내가 복을 받고 나에게 그런 간증이 일어나고 나에게 치유가 일어나고, 아멘. 이런 내게 일어나는 그런 것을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그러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저 보세요. 자, 따라하세요. 염려하지 말고, 힘차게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자. 그래서 제가 어떤 분이 막 앞에 와서 강대 저짝 교회에 있을 때 막 기도하는데 뭐가 문제고요, 뭐가 문제고요, 매일 그냥 그런 기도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 이렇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될 줄 믿고 감사합니다. 자, 따라하세요. 될 줄 믿고 감사합니다. 될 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매일 이분 입에서는 부정적인 기도만 하는 거야. 없습니다. 뭐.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그런 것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이렇게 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렇게 늘 긍정적으로 기도하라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목사가 기도도 못하게 그런 기도도 하지 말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언제 기도하지 말라 그랬어요. 분명히 그렇게 기도하기보다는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감사로 기도하라고 했죠. 예, 보세요. 이렇게 항상 부정적인 인생은 그 안 되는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속에 지금이 없어도 믿고 감사합니다. 주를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따라하세요. 감사로 받으면, 힘차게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습니다. 예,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오늘 저녁에 또 교회 학교 또 여러 부서들 청년들 많은 순서로 우리 주님 나신 것을 축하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 우리가 즐거워하기보다는 참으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축하하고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마다 성탄절에 대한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 많은데 어린 시절을 그런 추억으로 정말 그것이 매개체가 되어 주님을 떠나지 않고 믿음 생활 하다가 나중에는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영광을 위해 귀히 쓰이는 헌신자들이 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 어린 자녀들, 청년들, 청소년들 속에 성탄절에 대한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 복음을 증거하고 선교하고 헌신하는 계기가 되는 일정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버지 오늘 그런 주를 높여드리는 아름다운 역사, 천군 천사도 찬양했는데 우리들도 높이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죠.